뭐 하시는 거예요?
조개가 살아있습니다.
우와, 엄청 신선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우와, 여기 초밥집 새로 생겼나 보네. 근데 아무도 안 계시나? 배가 너무 고픈데.
이라시아이마세!
아이, 깜짝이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초밥집 데스! 반갑습니다.
아주 그냥 에너지가 넘치신 분.
에너지가 많습니다. 좋아하는 배우 나문이다. 문이다.
아니, 하나도 모르겠네.
주문하시겠습니까?
아, 그러면 저 특초밥 세트 하나 주세요.
아, 스미마센.
스미마생이 뭐지?
미안하문이다.
아, 왜요?
저희 초밥집은 신선도 유지를 위해 주문하시는 초밥 한 개씩을 그때그때 만들어 드리문이다. 때문에 세트 메뉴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예요? 그걸로 일단 하나 주세요.
제일 잘 나가는 거 말씀이무니까?
네.
그건 바로 저분이다. 내가 제일 잘 나가. 타타타 타타. 내가 제일 잘 나가. 타타타 타타.
그게 아니라 잘 나가는 초밥 그거 만들어 주세요. 그 얘기예요.
스미마센. 아, 제가 한국말이 좀 서툴러서 잘 못 알아듣습니다. 미안하문이다.
그렇게 서투르진 않으신 것 같았는데.
많이 서투르문이다. 무슨 말을 해도 소귀에 경읽기 느낌이문이다.
초밥 아저씨 초밥 주세요. 배고파요.
이라샤이마세! 아, 그러모 광어 초밥 어떠시무니까?
네. 아, 광어 초밥 좋아요. 그걸로 주세요.
와까리마시다! 자, 먼저 밥을 쥐는 게 굉장히 중요하문이다.
오, 밥. 아하.
이게 바로 그 아마추어의 프로의 차이이문이다.
만드는 거구나. 우와, 엄청 신기하네. 근데 너무 오래 쥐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 됐구나, 이제. 다시 안 해. 끝난 게 아니었구나. 저희가 언제까지예요? 저 배가 너무 고픈데 이렇게 오래 하고 있는 이유가 있나, 굳이?
요리는 정성이문이다. 맛을 위해선 어쩔 수 없음문이다. 조또마테 구다사이 기다려주십시오. 오, 가스레인지 불을 안 껐으문이다. 이 손가락 좀 빌려주시문이다.
손가락을 왜요?
아, 빨리 손가락 좀 빌려주시문이다.
이거 내가 이렇게 하고 있어도 되는 건가?
아, 됐습니다. 자, 둘, 셋에 뛰는 거문이다.
네.
둘, 셋, 뛰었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
이제 여기에 광어만 올리면 되문이다.
네. 아, 광어만 올리면 돼요.
광어 짠짠짜자자자자자자 뚠뚠뚠.
트로트를 엄청 잘 부르시네.
일본 사람이문이다.
아, 그래요?
자, 광어 초밥 です.
아, 그럼 이거 이렇게 그냥 먹으면 되는 건가?
ちょっと 待ってください. 기다려 주십시오. 소유 です. 톡 찍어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요. 아, 근데 이게 굳이 이걸 이렇게 막 길게 짚고 막 이래야 되는 그래. 우와! 엄청 맛있어!
제가 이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저희 초밥집은 백종원의 골목식당, 전 세계에서 인정한 별 5개 미슐랭 평가원들이 극찬을 한 그런 식당이 되고 싶습니다.
우와! 소리예요, 그게.
한 번을 안 찾아옵니다.
근데요, 너무 맛있긴 한데 저 배가 고파서 그런데 저는 딴 데 가야겠어요. 하나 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아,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얼마예요?
기다려 주십시오. 아, 이번 초밥부터는 좀 더 빠르게 만들겠습니다.
왜요? 그러면 그 다음으로 잘 나가는 거 하나 빨리 만들어주세요. 배가 너무 고파요.
조개 관자 좋아하시옵니까?
아, 조개! 조개 엄청 맛있어. 주세요.
조개 아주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조개 관자 초밥 です. 먼저 밥을 지문이다. 이렇게. 아, 끝났습니다.
오, 이번엔 빨라. 좋았어.
자, 이제 여기에 조개 관자를 올리문이다.
네.
좀 쥐고.
올려서 뭐 하시는 거예요?
조개가 살아있습니다.
우와, 엄청 신선해. 어디 가세요? 오, 된 건가요? 아, 아니야, 아니었어.
조개상.
와, 조개한테 말을 걸고 있네.
다 됐습니다.
아, 됐어요.
조개 관자 초밥 です. 드셔보십시오.
네.
힘듭니다.
맛있긴 진짜 맛있어요.
손님, 이제 그만 가주십시오.
네. 더 먹고 싶은데.
아우, 힘들어.
세 번째로 잘 나가는 거 주세요. 방금 목소리가 이상하게 한 거도 뭐예요?
일본 사람이문이다.
맞나?
이번 초밥은 문어 초밥이문이다.
조각은
자, 아, 됐습니다.
봐봐, 짧게.
이 위에 문어를 올리고 바닥에 던지문이다.
예. 문을 올리고 손을 왜 던져요?
문어가 힘이 너무 세문이다.
우와! 아니, 먹을 거를 발로 그렇게.
문어 초밥 です.
이거 먹어도 돼요?
어제 발 닦았습니다.
우와! 아니, 막 이렇게 흔들리고 왜 이렇게 맛있지?
저희 집은 그 얼마 전에 대통령상 대통령분이 와가지고 제가 만든 초밥을 먹고 우와 すご
네. 네. 우와!
우와!
이러지 않았습니다.
뭔가 이상한 아저씨 같네.
이제 그만 가주십시오.
자, 사장님, 우럭 초밥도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만 먹어.
네?
아, 과식 아니무니까?
저거 10개는 먹어야 되는데. 우럭 초밥 빨리 만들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밥을 줍니다.
밥은 맨날 쉬고.
자, 여기에 우럭을 올리고, 이거는 뭔가 예술적인 혼이 필요하문이다. 바보야 왜 울어? 우럭초밥 완성됐습니다. 우럭초밥 です!
우와! 아니, 하는 거는 뭔가 이상한 아저씨 같은데 초밥은 엄청 맛있네. 아저씨, 그러면 저 참치도 진짜 좋아요. 참치초밥. 참치초밥도 만들어주세요.
아, 이 참치초밥은 BTS 아시뭅니까?
아, 그때 당연히 알죠.
만드는 방법이 BTS스럽습니다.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건데요?
따라 따라 따라따라따라 참치 따라 따라 따라따라따라 하! 참치초밥 완성됐습니다. 참치초밥 です!
우와! 태어나서 먹어본 참치초밥 중에 제일 맛있어요! 사장님, 그러면 저 새우초밥.
아!
한국말 되게 잘하신.
일본 사람이문이다.
새우초밥 주세요, 새우초밥.
여기에 새우를 올리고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새우를 올리고 잠시 기다리고.
그리고 이거는 눈빛이 중요합니다.
눈빛이.
새우초밥을 만들 때는 새우눈으로 만들어야 되문이다. 진정한 새우초밥 외모이다.
이 아저씨 원래 눈이 새우눈이에요.
눈이 작다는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새우초밥 です.
우와, 진짜 엄청 빨리 잘 만드시네. 너무 맛있어.
제가 예전에 식당을 오픈하기 전에 저희 어머니에게 제가 만든 초밥을 탁 만들어서 드렸더니 먹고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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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때려쳐 이 새끼야.
그럴 리가 없는데 이렇게 맛있는데. 사장님, 저 1번부터 새우초밥까지 다시 다 만들어주세요.
예?
처음 거부터 새우초밥까지 다시 다 만들어주세요.
먼저 밥을 쥐고 이 정도면 됐어.
오래 줘야 돼. 아니, 더 해야 돼.
이 정도면 됐어.
아니, 더 해야 돼요. 더 해야 맛있어. 이렇게 한 10분 있어.
자, 광어를 올리면 광어초밥,
자, 광어. 자, 올렸어. 그 다음 빨리 아저씨 그거 해야지. 빰빠바바바밤밤. 그치, 그치.
조개초밥 완성.
완성. 자, 이제 울어.
자, 다음은 문어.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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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문어초밥 완성.
했어, 했어, 했어.
다음은 우럭초밥.
울어, 울어.
바보야 왜 울어. 우럭초밥 완성. 자, 다음은 참치초밥. 따라 따라 따라따라따라 참치 따라 따라 따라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라따라. 참치! 참치! 됐어. 새우, 새우 해.
새우초밥 완성.
새우.
새우초밥 쥐고 새우초밥 완성.
완성!
자, 세트 메뉴 나왔습니다.
세트 메뉴. 세트 안 파신다고 하시지 않았나?
아유, 있습니다.
있어요. 그러면 진작 주시지. 아, 근데 배부르다. 안 먹을래요. 안녕히 계세요.
계산! 계산 です!